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광윤의 시사진단입니다. 박근혜 새누리당 대선 후보는 어제 대학생의 등록금을 반값으로 낮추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사실상 새누리당의 대선 공약입니다. 민주당은 이미 오래전에 이것을 공언한 바가 있습니다. 이로써 반값 등록금은 현실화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대학생들의 등록금이 비싸다는 것은 새삼스러운 일이 아닙니다. 게다가 대학을 졸업하고서도 취직을 하지 못하는 수가 태반을 넘는 상황에서 반값 등록금을 고려하는 것은 충분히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대학생이나 학부모들의 입장에서는 등록금을 반값으로 낮춰주기만 해도 가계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는 현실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각 정당과 정치 지도자들이 반값 등록금을 약속하는 것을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회 전반이 복지국가의 실현이라는 방향으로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 문제를 충분히 검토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세상에 공짜는 없는 법입니다. 반값 등록금에 소요될 재원을 어떤 식으로든 마련해야 합니다. 그것은 세금을 더 늘리든지 아니면 다른 곳에 쓰여야 할 예산을 줄일 수밖에 없습니다. 더욱이 고등학교 졸업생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대학에 진학, 진학하는 대한민국에서 과연 반값 등록금이 바람직한지를 따져봐야 합니다. 너도 나도 대학에 가고 보자는 지극히 비정상적인 상황을 방치해놓고서 반값 등록금을 실현하겠다는 것은 지극히 잘못된 사회 백리 현상을 그대로 온존시키겠다는 것에 다름 아닙니다. 또한 청년 실업이 심각한 가장 큰 요인이 지나치게 많은 대학생들의 숫자에 있다고 할 때 반값 등록금 약속은 청년 실업의 심각성을 간과한 처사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대학 졸업생들의 상당수가 굳이 대학 졸업을 하지 않고서도 가능한 일에 종사하는 현실을 언제까지 두고 봐야 할 겁니까? 동남권 신공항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부에서도 이미 발표를 했습니다만 부산 가덕도나 경남 밀양은 신공항으로서의 입지 조건을 심히 결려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또 다른 국제공항이 왜 필요한지는 별 설득력이 없습니다. 지역 국회의원들이 공항이 들어서야 돈을 벌 수 있는 일부 이해관계자들의 입김에 휘둘린 결과입니다. 대구공항은 비슷한 규모로 이전하고 김해공항은 조금 확충하면 됩니다. 동남권 신공항이 없어 관광객 수요에 대처하지 못하는 것이 전혀 아닙니다. 부산의 경우는 신공항을 만들 것이 아니라 시내 교통을 제대로 정비하고 각종 소프트웨어를 강화하는 일이 더 급선무입니다. 다른 이유로 도시 매력이 떨어지는 것이지 현재 있는 국제공항의 수준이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남유럽의 재정 파탄 사례를 굳이 들먹이지 않더라도 방만한 재정 운용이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는 불을 보듯이 뻔합니다. 그렇지 않아도 세계 경제는 빨간불이 켜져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수출로 먹고 사는 대한민국이 입을 피해는 상상이 가고도 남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정부는 예산을 알뜰하게 운용해야 하고 사회 전반적으로는 허리띠를 졸라매는 인내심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비단 반값 등록금과 동남권 신공항이 아니더라도 대선 후보들이 대중, 대중영합주의에 빠져 공약을 남발하지 않을까 걱정됩니다. 새누리당은 원칙을 지킬 줄 알았는데 새누리당마저 표를 얻기 위한 방편으로 이런 식의 포퓰리즘으로 나아간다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암울하기 짝이 없습니다. 박근혜 후보는 원칙을 중시해왔습니다. 그 원칙이 때로는 족쇄가 되기도 했지만 좋은 원칙은 지킬수록 당연히 좋습니다. 그런데 이것저것 다 해주겠다는 식의 공약 남발은 박근혜 후보의 원칙론에 전혀 맞지가 않습니다. 노무현 대통령 후보의 행정수도 이전 공약이 얼마나 많은 국론 분열과 국익 손상을 초래했습니까? 박근혜 후보마저도 노무현 대통령의 전철을 밟으려는 것입니다. 아무리 대선이 중요하고 선거는 일단 이겨야 한다는 강박관념을 이해하지 못하는 바는 아닙니다만 이런 식으로 대선에 이겨본들 그것이 야당의 집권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우리가 이런 현상들을 살펴볼 때 국가적으로 예민한 정책 이슈일수록 대선 때 던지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충분히 검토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일부 유권자들의 요구가 있기 때문에 혹은 득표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서 일단 공약을 해놓고 보는 게 아니겠습니까? 설령 유권자들의 요구가 있더라도 검토하겠다고 해놓고 집권 후 심사숙고해서 실천 여부를 결정하는 지혜가 아쉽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기로에 서 있습니다. 성장도 해야 하고 복지도 해야 합니다. 나라 발전의 동력을 새롭게 일으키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정부가 원칙을 바로 세우고 재정 건전성을 확보해야 합니다. 국회 역시 예산이 필요한 곳에 잘 쓰일 수 있도록 협조해야 합니다. 그런데 집권을 꿈꾸는 사람들이 날림 공약을 마구, 마구 쏟아내고 있어 지극히 염려스럽습니다. 지금이야말로 매니페스토 운동을 치열하게 전개해야 할 때입니다. 이 운동을 통하여 공약의 타당성과 경제성, 실현 가능성 등을 따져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장래를 생각하는 매니페스토 운동이 들불처럼 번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